안녕하세요. 씨픽쳐스입니다. 저희가 이번 달 선정한 색은 그리너리입니다. 모두 바쁘고 지치는 유월이죠. 그래서 저희는 오히려 더 활기찬 느낌을 줄 수 있는 색깔인 그리너리를 선정했어요. 푸릇푸릇한 새싹 같은 그리너리 색을 보면 새로운 시작이 떠오르지 않나요? 제가 소개드릴 책은 있는 그대로 참 소중한 너라서 지금도 충분히 아름다운 당신에게입니다. 제목부터 마음이 따뜻해지고 응원이 되는 책인 것 같아요. 이 책은 짧은 위로의 말들을 구어체로 모아 가볍게 읽기 좋으면서도 진솔한 메시지를 담고 있어서 읽는 내내 많은 위로와 응원이 되었어요. 이 책에선 줄곧 아픔은 성장의 신호이며 아픔을 통해 더 행복할 수 있다고, 아파도 괜찮다고 말하면서 독자들로 하여금 아픔을 견뎌내고 성장할 수 있는 용기를 줍니다. 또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고 사랑하고 스스로를 위로하라고 합니다. 저는 이런 따뜻한 위로의 메시지를 정말 누군가를 보듬어 주듯이 풀어낸 것이 마음에 와닿았어요. 한마디에 머리를 울리는 표현보단 진솔하게 표현한 위로의 말들이 가득한 책입니다. 이 책의 프롤로그에서도 작가님은 진심이라는 두 글자가 이 책의 주제라며 그대들을 위해 모든 진심과 정성을 모아 한 구절 한 구절의 그 마음을 느낄 수 있는 책을 쓰고 싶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더욱 마음이 편안해지고 현재의 아픔과 시련들을 묵묵하게 이겨낼 수 있을 것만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우리 모두는 현대사회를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상처와 아픔을 겪게 됩니다. 이 아픔을 이겨내기 힘들어하고 나를 사랑하는 마음도 잃어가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아픔으로 인해 무언가를 시작하기 힘든 사람들에게, 지쳐서 더 이상 나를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또 괜찮냐는 따뜻한 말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이 책을 추천합니다. 이 책을 통해 위로와 응원을 얻고 자기 자신을 보듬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으로 소개드릴 책은 이케다 다이사쿠의 인생좌표라는 책입니다. 책 소개를 살펴보면 인생좌표는 이케다다이사쿠 박사가 인생에 대한 심오한 고찰과 그 속에서 행복을 찾아나가는 방법을 담은 책이다. 이케다다이사쿠 박사는 인간관계, 청춘, 우정, 행복 등 인생을 아우르는 주제에 대한 고찰을 통해 어떻게 해야 인생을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제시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미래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할 시기에 친구가 저에게 선물로 주어서 읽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삼십구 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누구에게나 자신만이 할 수 있는 사명이 있다. 그대의 힘이 필요한 사람이 반드시 어딘가에 있다. 자신만이 할 수 있는 일, 자신이 진정으로 하고 싶다고 생각하는 일이 분명 어딘가에 있다. 그 사명을 찾아내려면 일단 눈앞의 현실에서 도망치지 않아야 한다.
도망치지 않고 그곳에서 분발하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 그렇게 발버둥을 치면서 자신답게 일 밀리미터라도 이 밀리미터라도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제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많이 떨어지고 제가 해온 것들, 그리고 앞으로 해야 할 것들에 대한 회의감이 들 때 읽은 대목이었습니다. 누구에게 고민을 털어놓으면 힘들면 쉬어 라는 말만 돌아왔던 터라 누구에게나 자신만이 할 수 있는 사명이 있으니 발버둥 치라는 말을 보고 굉장히 자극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이런 면에서 고민거리에 대한 솔직하고 현실적인 답변을 얻고 싶은 분께 좋을 것 같습니다. 흔히 인생 노잼식이라고 하죠. 누구에게나 세상 모든 일이 심드렁해지고 슬럼프가 찾아오고 다 포기하고 싶어지는 순간이 오기 마련입니다. 그럴 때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극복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쉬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자신의 모습에 자괴감이 드는 사람도 있습니다. 후자의 사람들과 새로 무언가를 시작하는 사람들 또는 열심히 살고 싶지만 쉽게 결심이 서지 않는 사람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책입니다. 책이 짤막한 명언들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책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읽기에 부담스럽지 않으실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앞둔 많은 분들이 읽고 원동력과 자신감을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새로운 시작을 앞둔 사회초년생, 수험생, 대학생 등 많은 분들께 힘이 될 만한 에세이들을 추천해드렸는데요. 다음 주 소개해드릴 책은 여행에 관한 에세이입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